안녕하세요, 세계춘 여러분. 오늘은 2023년 6월 30. 아, 세월이 참 빠릅니다. 이제 다음 달 7월 28일이면은 이제 말을 좀, 예, 3년, 딱 3년 되는데, 그런데 정말 이 지금 머리카락이 그 뭐 항암하신 분들 보면은 10년, 15년이 돼도 완벽하게 좋아지지는 않더라고요.
3년인가요? 와, 벌써.
제가 그분들 만나 보니까 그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세요. 근데 어쨌든 이을 거 다 이었는데 머리카락에 지면 안 되지 않습니까? 머리카락이 아주 옛날보다는 정말 많아지시고 좋아지셨어요. 근데 살다 보니까 이제 또 우리 명창님 이제 소문이 쫙 났죠?
짱났죠?
예, 요즘 이제 떴어요. 완전히 이제 방송국 가실 날도 얼마 안 남으신 것 같아.
큰일 났습니다. 너무 뜨면은 떨어지는데요.
네? 아니, 떨어지지 않고 이제 늦게 뜨는 거예요, 늦게.
<laughs>
예, 늦게 뜨는 거니까 이제 쭉 올라가셔서 이제 야 임마, 야 이것들아, 영광인 줄 알아 이것들아, <laughs> 이런 날이 있을 것 같아. 그렇지 않습니까?
아, 그냥 소신껏 해보는 거예요.
예, 약간 그 노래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국악도 잘하시지, 시조명창도 잘하시지, 또 트롯도 그냥 기깔나게 부르시더라고 내가 보니까. 그래서 요즘 막 구독자도 그냥 수없이 늘어나고 조회수도 한 뭐 몇십만 회가 되죠. 하루 2만 회 이상 되니 아이고.
예, 예. 근데 이제 그거 하나 또 이제 저기 게 있는데 국악이라고 했잖아요.
예, 예.
시조 따로가 아니고 국악은 이제 우리나라 음악이잖아요.
예. 예, 예.
그 중에 이제 장르가 좀 나뉘어지는 거예요.
아, 예.
시조창, 또 민요, 뭐 예를 들면
예, 예. 예. 예.
우리 옛 그 민요, 또 시조창 이렇게 장르가 나눠지는 거지.
예, 예. 예. 예.
국악은 다 같은 종류예요.
아, 예, 예.
네, 우리나라 음악.
네, 어쨌든 간에 지금 늦게 뜨셔가지고 이제 늦바람이 무섭다더니 이제 큰일 났네. 그렇지 않습니까?
글쎄요, 저한테 그렇게 어쨌든 좋은 기회를 그렇게 주시네요.
예. 그저 왕년에 대통령상 받으셨는데 이제는 대통령상이 문제가 아니라 이제 그보다 더 좋은 거 받지 않겠습니까?
이제 그런 무슨 어떤 상이나 중요 그런 건 중요치 않고요.
예.
제가 이제 몸도 아파봤지만 건강, 우선 건강하게 하루하루 이제 즐겁게 지내는 그게 제일 목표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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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떤 상도 중요하지 않아요, 이제.
예, 이제는 건강이 제일.
네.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즐겁게 사시는 거.
그리고 이제 사장님 만나서 그 정말 머리 옛날 그 3년 전에 생각하면 정말 이 구실을 못할 정도로 그런데 지금은 보세요.
예. 네.
머리 결이 나오잖아요.
예, 예, 예.
일단 그게 믿음이 있다고 봐요.
예, 예.
그 옛날에는 정말 빗으로 빗을 머리도 사실 아니었죠.
그렇죠. 예.
뭐 작게 나서라기보다도 머리 결 자체가 너무너무 가늘어서 남들보다 정말 10배, 20배 막 그렇게 가늘었잖아요.
예. 가늘어서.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정말 만져지지 않을 정도로 먼지 같은 그런 머릿결이었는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예. 네.
이렇게 손으로 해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결이 어느 정도 결이 나오죠.
예, 예, 예. 예.
이게 이제 성공한 거죠. 우리 사장님 덕분에.
그렇죠. 예. 사람들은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 믿어야 되는데 안 믿어요. 왜냐하면 전부 다 가짜를 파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진짜로 얘기를 해도 설마 이렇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이제 저를 꾸준히 믿어주시고 꾸준히 한 3년 동안 이렇게 해주시니까 정말 성공적인 사례가 나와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우리 명창님 앞으로도 더욱 좋은 일만 생기셔가지고 같이 한번 이제 한번 무대 한번 더 서는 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야죠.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